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침에 웃음은 건강을 부르고요. 점심에 웃음은 화목을 부르고 저녁에 웃음은 피로를 없애준다고 합니다. 지금 점심이죠? 네. 그래요. 부평구 노인대학 우리 어머니들이 너무 화목하다는 소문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특별히 열 분을 초대했습니다. 좋으시죠? 네. <laughs> 그래요. 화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가화? 근데 요새는 바뀌어갖고 처화만사성이래. <laughs> 가화만사성, 집안이 편안해야 모든 게 잘 된다고 그랬는데 요새는 처가 편안해야 <laughs> 세상이 좋대요. 그래서 처화만사성으로 바뀌고요. 지인인사 대천명, 내가 한 일을 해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 근데 요새는 바뀌어갖고 지인인사 대처명이래. 내가 한 일을 해놓고 마누라 뜻을 기다린대. <laughs> 여자가 이렇게 우상이 높아졌어요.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인명은 제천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늘, 우리의 명은 하늘에서 내린 것이다. 근데 지금은 인명은 제철에 마누라 손에 달렸대요. 인명은. <laughs> 그래서 우리 여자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행복하시죠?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너와 나의 고향이라는 노래로 오프닝을 할까 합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요. 미워도 한 세상, 좋아도 그렇죠. 마음을 달래면서 살면은 살다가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워도 한 세상, 좋아도 한 세상 좋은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요. 다른 활동은 쉬워요. 쉬운데 요거 이렇게 하면은 좋겠어요. 자, 너와 나의 고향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좋다 좋다. 으이샤 으이샤. 우후. 이 꼬리 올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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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꼬리 올리고. 좋아요 좋아요. 으이샤 으이샤. 좋다. 랄랄랄랄랄라. 자, 손을 이렇게 크게. 그렇지요. 미워도 한 세상. 반대로. 맞아요. 웃으며 살리라.
웃으면서 살리라.
바람 따라
좋다 좋다.
구름 따라
앞으로
흘러온 사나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름 고향 땅 너와 함께 살리라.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속 팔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헐! 여덟 번.
가요.
반대로.
사랑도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알뜰히 살리라.
좋아요. 위로.
정처 없이
좋다.
흘러온 길
어깨 힘 빼고.
상처만 쓰다는데
다시 한번.
구름 머무는 정든 땅에서 오손도손 살리라.
다시 한번. 헐! 헐! 우! 어우. 옆에 짝하고 이렇게 얘기해 볼 거예요. 옆에 짝 있잖아요. 오손도손 사르래 한번 해볼게요. 시작. 그렇지. 다시 한번. 오손도손 사르래. 시작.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너나 잘하세요. 시작. 너나 잘하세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오늘은 빨래 박수. 빨래 아시죠? 오, 명절도 되고 있으니까 깨끗한 빨래 박수하고 청소 박수. 예, 청소 박수하고 빨래 박수를 할 거예요. 거기다 시간 있으면 화장도 또 이쁘게 하는 화장 박수를 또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빨래는 옛날에 냇가에서 비볐잖아요. 요새는 세탁기도 하잖아요. 냇가에 어떻게 비볐죠?
그걸 뭐라 그래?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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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그 다음에는 비빈 다음에는 짜지, 짜요. 짜고, 짜고, 짜고. 짠 다음에는 구겨질까봐? 그렇죠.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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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털은 다음엔 햇빛에 말려. 널고, 널고, 널고. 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기본 박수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하나, 둘, 셋, 넷. 짜고, 짜고. 하나, 둘, 셋, 넷. 털고, 털고. 하나, 둘, 셋, 넷. 널고, 널고. 잘하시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비비고, 비비고 네 번. 그 다음에 짜고 네 번. 털고 네 번. 널고 네 번. 그 다음에 두 번씩 비비고 두 번. 짜고, 털고, 널고. 그렇죠. 해볼게요. 처음에는 옛날에는 두 번씩 했는데 제가 네 번을 넣었어요. 왜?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해봐요. 운동, 운동, 운동이기 때문에 팔을 이렇게. 자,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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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하나, 둘, 셋, 넷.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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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하나, 둘, 셋, 넷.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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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하나, 둘, 셋, 넷. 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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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몇 번씩이죠? 두 번. 그죠? 두 번 시작. 비비고, 비비고, 짝, 짝. 짜고, 짜고, 짝, 짝. 털고, 털고, 짝, 짝. 널고, 널고, 짝, 짝. 다음에는 <laughs> 한 번 시작. 비비고, 짝, 짜고, 짝. 털고, 짝. 널고, 짝. 그 다음에는 쭉 시작. 비비고, 짜고, 털고, 널고, 짝, 짝, 짝. <laughs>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청소 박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청소 해볼게요. 청소. 청소. 그렇죠. 빨았으니까 이제 깨끗이 빨래를 했으니까 이제 청소도 깨끗이 할 거예요. 지금은 청소기로 하지만 옛날에는 뭘로 했을까요? 어, 맨 처음에 총채 갖다가 어떻게 했어? 그렇죠. 털고, 털고. 다음에는 쓸어. 이렇게 바깥으로 쓸고, 쓸고. 그 다음에는 닦고. 그렇죠. 닦고. 그 다음에는 버려. 버리고, <laughs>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버린다니까 생각이 나네. 아파트 경비실에서 얘기가 들어왔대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안 쓰는 물건 있으면 버리는 날입니다. 모두 여기 중앙에 갖다 놓으세요. 그랬대요. 그래서 아파트에 어떤 엄마가 아유, 도대체 안 쓰는 물건이 뭐가 있나 그러고 이렇게 넘겨봤더니 가운데 누가 나와 있어? 남자분들이 전부 다 나와 있대. 할아버지들이. <laughs> 할머니들이 안 쓰는 물건이라고 할아버지를 거기다 갖다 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한참 웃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청소 박수니까 네 번씩 할 거예요. 털고 네 번, 그 다음에 쓸고 네 번, 그 다음에 어, 닦고. 다음에 버리고. 닦을 때는 넓게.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운동이니까. 자, 맨 처음에 털고부터 해볼게요. 네 번 시작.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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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하나, 둘, 셋, 넷. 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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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고. 하나, 둘, 셋, 넷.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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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하나, 둘, 셋, 넷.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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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두 번씩 할 거예요, 이제는. 두 번씩. 시작. 털고, 털고, 짝짝. 쓸고, 쓸고, 짝짝. 그렇지. 버리고, 버리고, 짝. 아, 내가 헷갈려서 다. 두 번씩 해볼게요. 두 번씩. 맨 처음에 털고 시작. 털고, 털고, 짝짝. 쓸고, 쓸고, 짝. 닦고, 닦고, 짝짝. 버리고, 버리고, 짝짝. 털고, 짝, 쓸고, 짝, 닦고, 짝, 버리고, 짝. 털고, 쓸고, 닦고, 버리고, 짝, 짝, 짝. <laughs> 아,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선발 선생님에 맞춰서 빨래 박수, 빨래 박수를 한번 우리 열심히 움직여 볼 거예요. 아셨죠? 네, 선발 선생님. 무슨 선생님? 그렇죠. 선발 선생님. 누구나 다 좋아하는 노래 합니다. 하! 일 절은 빨래 박수, 이 절은 청소 박수. 하! 후후! 자, 자, 아이씨야. 빨래 박수.
해탕도 피우치는
비비고, 짜고,
섬마을에
털고,
철새가 찾아온 총각 선생님
널을게요. 그 다음에 비빌게요. 비비고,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상한 그 이름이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걸어 가지를
짤게요. 하이, 또 손으로. 하이, 털을게요. 널을게요. 잘한다. 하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는 청소박수. 털고,
구름도 쫓겨가는
쓸고, 닦고,
무엇 따라왔는가 총각 선생님.
헐, 버리고, 털고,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
쓸고, 닦고, 넓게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버릴게요. 아, 아, 너무 잘하세요. 아, 자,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어깨 좀 툭 떨어뜨려. 하나, 둘, 자연스럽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빼기 삼은 뭐예요? 이. 그래요. 오해할 거를 세 번 생각하면 이해가 된대요. 그래서 오 빼기 삼은 이고, 이 더하기 이는 뭘까요? 그렇지요. 이해하고 이해하면 사랑이래. 사랑. 사 더하기 사는 뭘까요? 팔. 사랑하고 사랑하면 팔자가 바뀐대요. <laughs> 그래서 예, 요번에 춤추자배는 많이 이해하고 사랑하고 이쁜 팔자가 바뀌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요거를 갖고 한번 해볼게요. 요거 시간이 많으면은 연습도 하고 그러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예, 제한된 시간이 있으니까 요거 아우, 너무 좋아요. 이게 반짝반짝 해볼게요. 반짝반짝. 입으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말을 하셔야 돼요. 마스크 쓰셔도 말을 하셔야 돼요. 말을 하면은 입에서 뭐가 나오나요? 그렇지. 침에는 아밀라제라는 성분이 있어요. 밤에 되면은 이놈의 침이 멜라토닌 성분으로 바뀌어. 그래서 낮에 말을 많이 하고 행복한 생각을 많이 하면은 밤에 깜깜하면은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잠이 잘 와요. 그리고 머리 청소가 돼요. 말을 안 하면 안 해요. 찌뿌둥하고 괜히 기분 나쁘고 그래요. 그래서 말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할게요. 반짝반짝. 이쁘다. 너도 이쁘다. 나도 이쁘다. 네, 그래요. 그래서 요거 갖고 율동을 멋있게 또 하면서, 어, 아유, 이 시간 또 끝낼 시간이 다 됐어요. 시간이 하다 보니까 금방 가네요. 자, 내려볼게요. 제가 여기 말고도 다른 데도 많이 해요. 월요일부터 이제 토요일 날도 하고 이제 하거든요. 지금도 방금 하고 열두 시에 끝났는데 자꾸만 떡을 먹고 가라는 거야. 어르신들이 안 먹는다고 해서 자꾸만 먹고 가라고 해서 싸주면 좋으련만. 아유, 그래갖고 떡을 몇 개 집어 먹었더니 된장찌개에서 또 된장을 끓였어. 그것도 먹고 가라 그래서 아우 너무 배가 불러서 못 먹는다고 막 그랬더니 승질을 내시더라고. 그래서 또 된장찌개에다 밥 먹고 떡을 먹고 와서 배가 뽀득 나왔어요. 매콤배처럼. 그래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웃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전에 웃으면 뭐라 그랬죠? 아까 건강을 불러오고, 점심에 웃으면 어휴! 화목! 저녁에 웃으면 피로를 없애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웃음은 고통을 지우는 지우개예요. 근심을 덜어주고 가슴에 한을 삭혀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많이 웃으셔야 돼요. 그래서 추석날도 가족끼리 있을 때 뭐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많이 웃으세요. 아셨죠? 네. 야, 웃으면 좋대더라. 웃으면 복이 온대더라. 우리 다 같이 복을 받으러 한번 웃자. 그리고 한번 웃어보세요. 저도 그전에 그렇게 안 웃었는데 웃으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아홉 시만 되면 가족이 다 함께 웃어요. 각자 미친 사람처럼. 너무너무너무 행복해요. 우리 둘째가 여기 동민이가 있다고 그래갖고 병원에 가서 찍었는데 야, 웃으면 괜찮아. 그리고 물 많이 먹고 웃으라고 막 그래갖고 일주일 만에 가서 찍어봤더니 동맹이가 없어졌대. 요로 결석이었는데 웃음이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둘째가 하는 말이 엄마 진짜 공짜는 없다. 내가 그냥 막 웃었더니 요로 결석이 나도 모르게 빠졌어. 가서 사진 찍어보니까 없대. 동맹이가 분명히 있었는데. 아, 이렇게 웃으면 우리한테 작은 기적을 갖다 줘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내 몸이 많이 아프거나 즐거워도 많이 웃고 내 몸이 많이 아파도 웃고 웃음을 항상 생활화해야 돼요. 생활화 해봐. 생활화. 그렇죠. 우리는 머리에 생각공장이 있어요. 생각공장 그래봐요. 생각공장. 그렇지. 그래서 말 없는 사람은 그렇잖아. 야, 너는 무슨 생각으로 하고 사는지 모르겠다. 생각공장이 있어요. 생각공장을 자꾸만 가동을 시켜야 돼요. 생각공장을 가동을 안 시킨 사람들 저기 지금 방에 누워있잖아. 그런 사람들 생각공장이 가동이 안 돼. 공장이 가동이 안 되면 부도가 나죠? 언젠간 부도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노는 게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요거 갖고 놀면서 마무리할 거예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음, 가련다 떠나련다 효정천리 아시죠? 네, 그 노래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더! 신나게! 더! 더! 샤! 이게 많이 흔들려야 돼! 헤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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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남는데 두 개씩 잡아도 될걸.
헐, 헐, 헐. 앞으로 쭉 뻗을게요. 헐. 가련다, 떠나련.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위로 올려볼게요. 헐, 헐, 헐. 한 번 더 아래로. 헐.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동네 산골 내 고향에
수수. 옆으로. 잘한다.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앞으로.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눈물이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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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야, 어, 세게. 헐, 하, 얼씨야, 얼씨야. 하나, 둘, 셋, 넷. 팔을 쭉 뻗어서 합니다.
세상 원망하랴 내 아내를 원망하랴
헐, 위로. 헐씨, 얼씨야.
누이 동생 해숙이야
행복하게 살.
살아다오.
옆으로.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인생길 너뿐이냐.
그렇죠. 잘한다. 네 번씩.
유정천리 꽃이 피네
하나, 둘, 셋, 넷.
천리 눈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자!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거 옆에다 놓고 간단한 스팟 하면서 이 시간 마칠 거예요. 자, 어깨를 하나, 손을 어깨에다 한번 올려놓을게요. 활성산소 해볼게요. 시작. 활성산소. 여기도 활성산소. 여기는 뭐예요? 그렇지, 여기도. 그렇죠. 그래서 여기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두 번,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할 거예요. 여기를 두들기면은 시원해요. 자, 두들겨 볼게요. 자, 어깨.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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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도 우리 웃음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점심때 웃으면 화목을 불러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십오 초의 기적 먼저 주에 배웠죠? 자, 십오 초. 자, 손을 어깨 너비만큼 벌린 다음에 심장으로 손을 올리고 발을 막 굴르면서 고개는 끄덕끄덕 해야 되는데 어지러운 것 같게 하지 말고요. 함성과 같이 발을 막 굴르면서 십오 초 웃어보실 거예요. 그럼 내 몸이 깨끗이 정화가 됩니다. 아셨죠? 자, 누가 크게 웃느냐? 건강한 사람은 웃음소리도 커요. 목소리도 크고 활동량도 많고 행복하고 화낼지 모르고 너그럽고 건강한 사람은 그래요. 자, 우리 여기 오신 분들 모두 건강하셔가지고 한번 웃어볼게요. 십오 초 마음껏 웃으면서 이 시간 마칠 거예요. 자, 웃음 발사! 아! 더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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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어마어마해요. 십오 초 웃으면은 이틀 다 산다고 그랬죠? 이 십오 초의 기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내 몸에 스물한 가지의 천연 호르몬이 막 나와요. 나오지 말라 그래도 나와요. 웃음을. 그리고 행복을 갖다 주고 희망을 갖다 줘요. 그리고 웬만한 자지장 병 이런 게 나한테 들어오질 못해요. 그래서 웃음을 방탄조끼다. 무슨 조끼? 방탄조끼. 방탄조끼. 시작. 그렇죠. 방탄조끼를 입었기 때문에 총도 못 들어와요. 웬만한 세균 못 들어와요. 그래서 웃음을 생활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집주자 되세요. 감사합니다.